안녕하세요. 산시아의 희망확언 구십이 일째입니다. 밤새 안녕들 하셨습니까? 전 안녕하지 못합니다. <laughs> 아, 작은 딸이 밤새 열이 나서 <clears throat> 힘들어해가지고 저도 옆에서 잠을 설쳤습니다. 일이 자꾸 발생합니다. <laughs> 편안할 날이 없습니다. 누워있는 딸을 놓고 출근하는데 마음이 좀 무겁더라고요. 그래도 또 제 일은 해야 하기 때문에 딸 힘내, 이따 보자 하고 나오는데 아이가 알았어 <laughs> 떨면서 대답을 해주는데 아휴, 대견합니다. 모든 부모가 그러시겠지만 아이가 아프면 대신 아파주고 싶잖아요. 아유, 새벽에 그 눈에서 눈물이 나오는데 똑똑 <laughs> 많이 아픈가 봅니다. 아, 열이 무섭습니다. 이놈의 열 진짜. 신생아 때는 열나면 진짜 무섭잖아요. 근데 커갈수록 아이들이 안 아플 줄 알았는데 아픕니다. <laughs> 요새 또 독감이 유행이라고 하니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. <clears throat> 감기 조심하십시오. 아, 추울 때일수록 좀 몸도, 몸도 움직이고 운동도 해야 하는데 아, 저도 추우니까 꾀가 납니다. 안 하고 싶고. 근데 추울 때 운동하면 어, 적당히 <laughs> 자기 몸을 살펴가며 자기 몸에 맞게 어, 추울 때 운동하는 게 여러모로 좋다고 합니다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살도 잘 빠진다고 하고요.
한 치 앞도 모르는 삶입니다. 오늘 하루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월요일도 시작해 보십시오. <clears throat> 오늘 날이 흐립니다. 곧 눈이 올 것 같습니다. 슬퍼하지 마세요. 하얀 첫눈이 온다고요. <laughs> 첫눈을 기대하며 오늘도 즐겁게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시아의 희망확언 구십이 일째 난 월 삼백 이상 번다. 나는 그 땅에 집을 짓는다. 나는 영어 공부해서 영어 유튜브 영상도 찍는다. 난 육십오 세에 시니어 배우가 된다. 난 죽기 전에 내 자서전 한 권 낸다. 나는 항상 감사한다. 나는 항상 행복하다. 나의 구독자님 모두 부자가 된다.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. 아, 제가 요새 그림 일기를 쓰고 있거든요. <laughs> 요건데 아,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. 그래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아, 은근 또 재밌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일기 한번 써보십시오. 내 기록입니다. 기록이잖아요. 아무튼 뭐든 재밌게 살아봅시다. 감사합니다.